더불어민주당 이춘석 의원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의원님 나와 계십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 먼저 앞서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시정연설에서 개헌 발언 어떻게 좀 들으셨는지 반응 좀 듣고 싶습니다.
저는 전혀 예측을 못했는데요. 좀 파격적인 제안을 하셔서 네.
예.
합니다. 우리 당내에서는 아직까지도 개헌의 문제에 대해서 이 당론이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.
예, 예.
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특히 저의 개인적 그 의견임을 전제로 해서 들어주셨으면 합니다.
예.
지금 여러 가지로 여야가 대치 국면이 가서 국회가 이 민생의 문제를 살피지 못하는 극한 대립 구조로 가지 않습니까?
예.
그래서 사실은 개헌의 문제는 필요하다. 87년체제를 종식할 필요성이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의원들이나 우리 국민들이 상당히 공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지금까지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 블랙홀이 돼서 개헌의 문제를 꺼낼 경우에 민생이 뒷전으로 갈 수 있다는 우려로 반대 의견을 표명하셨는데 이번 연설을 통해서 본인도 개헌의 문제를 제기했기 때문에 저는 더 긍정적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
예, 예. 예, 예. 예. 예.
저는 반드시 개헌의 문제와 민생의 문제가 별개로 진행될 필요성은 없다라고 봅니다.
예.
단지 하나 우리 야당 측에서 많이 우려하는 것은 이 문제가 지금 여러 가지로 국정의 난맥상이 있고 최순실 문제라든가 우병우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를 비껴가기 위해서 이 개헌의 문제를 제기했다고 하면 그런 문제가 좀 있다.
예. 예.
진짜 순수한 의미로서 대한민국의 체제를 다시 바꿀 수 있는 개헌의 문제로서 논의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예. 바람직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지금 뭐 전국 상황을 본다면 과연 그렇게 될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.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?
지금 의원들의 상당수, 한 100, 한 7, 80명이 개헌 모임에 동참하고 있고요.
예.
그리고 국회의장을 비롯해서 전 국회의장이 개헌의 문제에 대해서는 이미 준비한 단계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에 대한 총의를 모은다고 하면 사실은 좀 개헌이 순수한 의도로 가지고 가느냐 아니냐 하는 건 좀 이런 어떤 서로의 다른 주장이 있을 수도 있지만 큰 흐름은 막기가 어렵지 않겠냐라고 생각합니다.
예, 예. 네. 네.
네.
예.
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개헌론을 이야기를 하면서 개헌특위 구성을 요청을 했습니다. 뭐 수용을 하실 생각인지 궁금한데요.
그것은 당론으로 저는 받아들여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
네.
제가 19대 국회에서도 저도 마지막에 수석을 했는데 그때도 개헌특위를 구성해서 논의하자 하는 부분들이 있었고 오늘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행정부 내에도 그런 걸 구성해서 실무단을 구성해서 논의를 하겠다 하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 국회 차원에도 개헌특위의 구성이 필요하고 거기에 맞춰서 국회의 입장을 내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네.
그 부분 우리 당론으로 찬성할 수 있을 것이냐 하는 부분들은 좀 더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예. 네.
지금까지 보면은 일단 대선을 1년 앞둔 상황이다 보니까 잠룡들의 반응도 계속해서 들어봤거든요. 보면은 문재인 전 대표 같은 경우는 다소 좀 반대 입장을 밝혀왔고요.
예.
반면에 이제 손학규 전 대표 같은 경우도 개헌론에 찬성을 하면서 이번에 정계 복귀를 좀 선언한 부분이 있고, 지금도 이렇게 반응이 한 번씩 나오는 거 보면 김종인 대표라든지 뭐 이 정도 찬성하는 입장이거든요.
예.
이러다 보니 이제 개헌론이 본격화되다 보면은 어떤 정계 개편으로까지 이렇게 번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보시나요?
이 개헌의 문제에 있어서는 각자 의원들마다 생각이 다르고 아마 대선 후보 주자들도 생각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예.
그래서 전체적인 총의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이 개헌의 문제가 단시 정파적 이해관계, 어디가 집권 가능성을 높이냐는 문제가 아니라 사실 87년 체제를 종식시키고 앞으로의 새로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상을 위해서 이 정파적 이해관계보다는 어떻게 국민의 뜻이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바람직하냐 하는 큰 틀에서 논의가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지금 단지 문제되고 있는 것이 정치 체제, 뭐 의원 내각제냐, 이원집정부제냐, 대통령 연임제냐 이런 걸로 논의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더 큰 주제로서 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예. 네.
개인적으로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남북관계 개선특위위원장을 맡고 있는데
예.
네.
이 정권이 바뀔 때마다 대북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대립되고 부침이 있습니다. 이러한 부분들도 포함해서 개헌 논의상에 같이 논해지고 특히 또 지방자치 문제는 우리 헌법상 두 줄밖에 없습니다. 두 조항밖에. 이런 부분들, 지방의 자치 분권 문제 등 논의할 사항들이 저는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예.
네. 그렇다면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한데요. 지금 임기를 1년 남겨놓고 개헌론을 제기했습니다. 그리고 임기 내에 개헌론을 마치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가능할 거라고 보십니까?
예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다음 차기 정권 구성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 개정된 헌법의 효력 발생 시기를 다음 정권부터 할 것이냐 아니면 그 다음 정권부터 할 것이냐 하는 시행 시기의 문제를 정하는 것들도 좀 더 논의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뭐 정파적인 시각을 넘어서 국가적 차원에서 좀 논의를 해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를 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이춘석 의원과 전화 연결해봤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.